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도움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길 힘은 믿음뿐이라. 진리 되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길이 섬기세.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다 멈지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오늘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공관복음서와는 다르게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 집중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예수님의 자기 계시적인 선포, 즉 에고에미, 나는 뭐뭇이다라고 일곱 가지로 하신 말씀을 기록하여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요한복음 십 장에는 그 중에 하나인 나는 양의 문이다, 그리고 나는 선한 목자다 라는 예수님의 자기 계시적인 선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문은 하나밖에 없고 문으로 통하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와 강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도와 강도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과 상관없이 마치 자기가 메시아인 것처럼 사람들의 지도자가 되는 것처럼 주인이 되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말하고 이끌고 왔던 예수님 이전의 거짓 선지자들과 예수님 당시와 이후에 오는 거짓 선지자, 종교 지도자, 거짓 목사, 거짓 교사들을 가리키는데 이 거짓 종들의 특징은 정상적으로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담을 넘는 곧 진리의 길, 정도의 길, 말씀의 길을 가지 않고 자기 중심적인 생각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오직 목자밖에 없는데 여기 문지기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양들에게 갈 수 있도록 구주 예수님을 위하여 문을 열어준다는 것입니다. 삼 절의 이 양은 창세전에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를 가리키는 것이고 이 양은 그의 음성, 오직 자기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주인의 음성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비진리와 세상의 온갖 다른 소리는 거슬리고 불편해집니다. 그리고 삼 절 중반절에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신다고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주님은 우리의 이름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이름을 각각 한 사람씩 부르시며 인도하여 내신다는 것입니다. 이름을 각각 부르셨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과 사랑이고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공동체를 교회라고 하는데 헬라어로 교회를 에클레시아이며 부름받아 나온 부르심, 택함받은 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선택하셔서 세상과 죄와 악한 영에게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각각 불러내시어 신앙의 공동체인 이 자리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해서 교회로 나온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께서 자기 양인 여러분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이 자리로 인도하시는 것이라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리고 양들의 특징은 자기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목자의 음성을 듣고 자기 목자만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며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말씀이 진리다. 이분의 말씀이 참 옳다. 이분이 나의 주인이시다. 라고 그분을 알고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 이 타인은 거짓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아무리 거짓 선지자가 외쳐도 거짓 종이 외쳐도 거짓 교사가 가르쳐도 아무리 신천지가 와서 떠들고 아무리 수많은 이단들이 와서 떠들어도 그들의 말을 듣지 않고 그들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도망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말씀해 주셨지만 유대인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칠 절 이하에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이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양인 우리가 반드시 들어가야 할 문입니다. 또한 예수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이고 강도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양들은 그들을 듣지 않고 그들을 믿지 않고 따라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자녀는 어떤 거짓 선지자나 거짓 종들의 말을 듣지도 믿지도 따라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보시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구원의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고 예수님 안에서 살 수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처럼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 거짓 목사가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입니다. 이 말씀은 곧 사탄과 사탄에 속한 이들은 하나님의 것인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이 거짓 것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되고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누렸던 생명 이상의 것, 곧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시고 사망에서 건져내셔서 생명을 얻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더 풍성히 얻게 하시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양의 목자이신 예수님은 스스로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시고 양들을 위하여 목숨까지 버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창세전에 택정하신 성도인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러나 삯꾼은 목자도 아니고 양도 제 양이 아니기 때문에 이리가 오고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양들을 돌보지 않고 도망가 버립니다. 다 자기 이익을 위하여 양들을 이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자신의 양을 알고 양인 우리들도 주인이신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서로 마음을 다 알고 사랑을 다하는 친밀한 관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목자이신 주님과 이런 관계인 줄 믿습니다. 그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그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십자가에서 버리심으로 양인 우리를 살리시는 목자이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여기 십육 절 상반절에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은 바로 이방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이 아닌 저와 여러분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따랐던 유대인들 외에 이방인들 중에서 선택받은 사람들을 불러내시는데 그들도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 예수님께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음성은 오늘날 신구약 육십육 권 성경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성경 육십육 권을 정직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듣고 또 듣고자 애쓰는 저와 여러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실 요한은 지금 아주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기 때문에 예수님의 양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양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예수님의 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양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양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 그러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요한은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사랑하고 읽고 듣고 공부하고 지키고 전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예수님의 양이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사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죽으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중반절을 보시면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하여, 이 말씀은 자신의 목숨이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죄에 빠진 그 양들, 즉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다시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십팔 절 하반절에 계명이 나오는데 여기서 계명은 바로 성부 하나님께 받은 예수님의 사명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원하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죽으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실 때에 구속사업의 사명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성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셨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십팔 절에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말씀은 성부 하나님조차도 성자 예수님의 생명 버리심을 강요하지 않는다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곧 이 말씀은 죄에 빠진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는 이 구속사업은 온전히 예수님의 자유의지로서 스스로 인격적으로 결단하시고 순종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그 죄값을 지불하시고 우리 죄를 구속하시는 사명을 감당하시게 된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인하여 듣는 자들이 두 편으로 갈라져 서로 분쟁을 합니다. 사실 앞에 구장에서 살펴봤던 태어나면서 시각장애인으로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신 이 일은 선한 일입니다. 이런 선한 일을 하시는 분이라면 어떻게 봐야 합니까? 당연히 선한 분으로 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십 절을 보시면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믿지 못하고 오히려 그가 귀신 들려 미쳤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보면 진리는 이 세상에서 전적으로 환영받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세상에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있는 반면에 마귀에게 속한 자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께 속한 자보다 마귀에게 속한 자가 더 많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의 마음에 새기고 온전히 예수님처럼 스스로 인격적으로 순종하며 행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만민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허탈한 것을 쫓아가지 아니하며 목자의 음성이 아닌 다른 목소리를 따라가지 않도록 변함없는 진리의 말씀을 쫓아서 예수님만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성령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고 영원한 천국문에 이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으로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넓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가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와 자녀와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